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연약함이 크면 클수록 주님께서는 그분의 힘을 드러내기 위해 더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우리가 겪는 가난과 궁핍이 크면 클수록 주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친한 친구이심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지난 70여 년을 살아오면서 내가 직접 경험한 것들입니다. 시험이 크면 클수록, 난관이 크면 클수록 주님의 도우심은 더 가깝게 나타납니다. 때때로 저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몰려있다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는 않았고 또 앞으로도 또 그렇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더 많은 기도, 더 많은 믿음, 더 많은 인내와 순종이 풍성한 복을 가져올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할 일은 우리들의 마음을 그분 앞에 쏟아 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친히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때에 우리를 구하십니다. 그분의 때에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기다림과 우리의 기다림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급합니다. 자기 때가 되면 주께서 나타나시리니 그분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통치하시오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라. 하나님께서는 초림도 재림도 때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서두르지 않고 그분의 때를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인간인 우리가 이 생의 일들을 가지고서 그분을 재촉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